많은 분들이 아마도 궁금해하실 내용인 것 같은데요. 레이저 제모를 하면 영구 제모가 되나요?
정말 많이 받는 질문인데요.
안녕하세요. 세대막론 남녀노소 모두에게 유익한 뷰티 안티에이징 의학 정보를 제공하는 모두의 의사 닥터찬 박동찬.
닥터용 이영훈입니다.
요즘 날씨가 부쩍 많이 더워진 것 같아요.
우리가 우려하는 그 계절이 왔네요, 이제.
그 계절이라면 어떤,
바로 많은 분들이 여름에 하시는 시술, 제모의 계절이 왔어요.
이 시즌이 되면 저희는 이제 레이저 제모 시술을 하느라 아주 정신없이 바빠지긴 하거든요.
그렇죠. 확실히 요즘은 제모가 에티켓이 되었어요. 편리성 때문에 레이저 제모를 하시는 분들이 점점 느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요즘은 진짜 남녀노소 구분하지 않고 제모를 위해서 또 열심히 노력을 하시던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했죠. 나날이 늘어가고 있는 레이저 제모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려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레이저 제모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레이저 제모란 어떤 것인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보통 제모라고 하면 이 털을 미는 방식의 면도나 이 털을 뽑는 방식의 왁싱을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이처럼 털을 깎고 이 뽑는 방법은 제모 효과가 오래가지 않아서 자주 제모를 해야 해요. 또 피부에 잦은 자극을 줘서 피부를 손상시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불편함을 해소하고자 나온 게 바로 레이저 제모인데요. 레이저 제모는 털을 생성하는 모근에 레이저를 조사를 해서 모근을 파괴시켜줌으로써 털이 안 자라게 하거나 다시 자라더라도 성장 속도를 늦추고 모발을 아주 빈약하게 자라도록 하는 원리의 시술이에요.
이 레이저 제모라는 거는 모근을 파괴를 해서 털이 자라지 않게 하는 원리라 하셨는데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먼저 우리 몸에서 나는 털을 자세히 살펴보면 털의 뿌리 부분에 모근이 있고 이 모근 안에 멜라닌 세포가 있어요. 멜라닌이 이 색소를 만들어내는 이 공장과 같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 멜라닌을 내포하고 있는 모근에 검정 색소에 반응하는 레이저를 조사해서 열 에너지를 가해줌으로써 모근을 파괴시켜서 털이 안 나게 하는 방법이 레이저 제모의 원리라고 이해하시면 쉬워요.
많은 분들이 아마도 궁금해하실 내용인 것 같은데요. 레이저 제모를 하면 영구 제모가 되나요?
정말 많이 받는 질문인데요. 반은 맞고 사실 반은 틀립니다. 사실 이론적으로는 한번 손상된 모근에서는 더 이상 털이 자랄 수는 없어요. 그 부분에 한해서는 레이저 제모가 영구 제모가 맞기는 한데 시술을 받고 나서 시간이 좀 흐른 뒤에는 털이 다시 나는 모습을 종종 볼 수가 있는데요. 모근을 조사해서 모근을 파괴하면 모근은 파괴되더라도 그 주변 조직에 세포 분화 과정이 일어나면서 또다시 모근이 생성돼서 제모한 자리 주변으로 듬성듬성 털이 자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레이저 제모 시술 시에는 1회의 시술만 받는 게 아니라 텀을 두고 5회 이상 꾸준히 반복적인 시술을 하셔야지 주변 세포 분화 과정에서 발생한 모근도 약 80% 정도 영구 제모에 가까운 시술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레이저 제모의 원리 그리고 이제 영구 제모 이런 부분까지 설명해 주셨는데요. 그럼 레이저 제모 전과 후에 꼭 주의해야 할 사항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건데요. 레이저 제모를 받기 전에 숙지해야 될 점이 바로 shaving, 면도를 하고 오셔야 된다는 점이에요. 이 면도를 안 하고 긴 털 상태에서 레이저 제모를 진행하게 될 경우 화상 발생의 위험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단 면도를 하되 당일 면도는 피해 주시는 게 좋고, 대개 면도를 하면 아무리 조심스럽게 잘한다 하더라도 피부 위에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나게 되는데, 그 피부 상태에서 레이저로 열 에너지를 가해주게 되면 피부에 자극이 가해져서 트러블이 발생할 확률이 굉장히 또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스크래치 회복 시간을 줄 수 있게 레이저를 받기 하루나 이틀 전에 면도를 하고 병원에 내원하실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저 제모 후에는 레이저의 열로 인해 손상된 피부를 빠르게 회복을 시켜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제모 부위에 보습크림을 충분히 발라줘서 피부에 보호막을 씌워주는 게 좋고, 또 피부 붉음증이나 열 자극이 너무 심하다고 하면 냉찜질로 쿨링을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요즘에 가정용 제모 레이저기 있잖아요. 이 가정용 레이저 제모기와 병원에서 하는 시술이 차이점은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정용 레이저 제모기에도 모근에 열 에너지를 가해서 모근을 손상시킴으로써 제모 효과를 어느 정도는 사실 낼 수가 있어요. 또 집에서 누구나 쉽게 사용을 할 수 있어서 편리한 것도 장점이기도 하고요. 단 가정용 의료기기 한계상 병원에서 쓰는 레이저 제모 장비처럼 모근을 효과적으로 파괴할 정도로 강한 열 에너지를 전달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제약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또 피부 상태 진단을 하지 않고 적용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피부가 많이 예민하고 약하신 분들, 또 과욕에 레이저를 한 곳에 과도하게 사용하신 분들은 피부 트러블이 발생을 하거나 심하면 화상을 입기도 하시고요. 따라서 가정용 레이저 제모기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본인의 피부 상태를 잘 알고 또 정해진 사용법을 숙지해 사용할 것을 권장드려요. 그리고 더 빠르고 효과적인 제모 결과를 원하시는 분들은 병원에 내원하셔서 레이저 제모를 받으실 걸 추천드려요.
효과 면에서는 아무래도 의료기기를 따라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어느 정도 출력값이 약하기 때문에 한계가 있는 건 사실이에요.
네, 오늘은 제모의 계절, 여름이 다가오고 있죠. 닥터영 원장님과 함께 레이저 제모에 대한 이모저모를 자세히 알아보았는데, 레이저 제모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였길 바라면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려요.